안녕하세요. 축구아나 최형진입니다. 자, 파라티치와 콘테가 이적 목표와 감독이 원하는 선수들을 중심으로 한 회담을 위해서 그러니까 다음 시즌 구상을 위해서 레비 없이 이탈리아에서 만날 예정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마치 레비가 이적 시장에 관여하지 않겠다. 콘테와 파라티치 너네 둘이 알아서 해라. 난 돈만 내주겠다. 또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이걸 지금 기사화한 보도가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토트넘이 에닉으로부터 1억 5천만 파운드, 약 2,400만 원 현금을 투입받은 후에 이 자본 중 대부분을 또 선수 판매에서 회수한 자금에 더해서 올여름 이적 시장에서 사용할 것이고, 구단은 콘테가 구단의 야망과 다가오는 이적 시장, 다음 시즌 계획에 대해서 만족하고 있다고 확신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니까 구단이 생각했을 때 콘테가 지금 토트넘의 어떤 방향성 그리고 흐름에 만족하고 있다고 느낀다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 이유가 바로 이는 파라티치와 콘테가 이적 목표와 감독이 원하는 선수들을 중심으로 한 회담을 위해서 레비 없이 이탈리아에서 만날 예정이라는 사실에 의해 입증된다라고 합니다. 자, 레비 없이 둘이 만나는 것, 그리고 다음 시즌을 구상한다는 것에 콘테는 남을 것이 확신이 되고 콘테가 토트넘의 어떤 방향에 만족한다고 좀 확신하고 있다, 구단 입장에서 이렇게 보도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자금과 예상되는 챔피언스리그 수익에 힘입어서 토트넘은 올 여름 이적 시장에 많은 영입을 시도할 예정이고, 파라티치가 다음 시즌에 트로피를 획득하고 최고의 구단들과 경쟁할 수 있는 팀을 구성할 준비를 하고 있는 가운데 콘테를 위해서 전폭 지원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자, 또 토트넘은 코스티치 영입을 시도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골키퍼 포스터를 영입할 것이다. 포스터는 올 여름 이적 시장에서 가장 먼저 계약하는 선수가 될 것이다. 이렇게 또 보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콘테와 파라티치 모두 인테르의 바스토니의 열혈 팬이다. 그러니까 바스토니 영입을 시도하지 않겠느냐, 이런 또 전망을 내놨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해리케인 이야기도 했는데요. 토트넘이 향하고 있는 방향에 흥분한 한 선수는 바로 스트라이커 해리케인이다. 케인 캠프 내의 다양한 사람들은 콘테가 구단의 투자로 지원받고 있기 때문에 토트넘과 함께 주요 트로피를 차지하려는 어떤 그의 꿈이 실현될 수 있을 것으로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해리케인이 이 구단에서 돈도 주고 콘테의 어떤 열정을 봤을 때 야, 이거 트로피를 들 수도 있겠는데 토트넘에서 이렇게 믿는다는 어떤 이야기들이 어떤 케인 쪽 측에서 계속 나왔다는 것이죠.
케인은 지난 여름에 구단이 야망이 좀 부족하고 걱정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의 미래를 좀 고민했습니다만 11월에 부임한 이 케인의 어떤 열정, 열망에 감명을 받았고요. 또 현재 그의 밑에서 다음 시즌 계획에 또 감명을 받았고 다음 시즌 토트넘을 위해서 뛰고 우승하는 것에만 전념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케인과의 새로운 계약에 대한 논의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는 지미 그리브스의 구단골 최고 기록을 깨고 토트넘과 우승 트로피를 차지하기 원한다. 그는 토트넘과의 현재 계약이 2년 정도 남았고 만약 구단이 그와 콘테가 갈망하는 야망을 계속 보여준다면 그는 재계약에 열린 자세에 있다고 파악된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케인을 원하는 어떤 빅클럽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콘테와 케인 이 남을 것이냐 이런 또 어떤 의구심을 갖는 분들이 많았는데 일단 콘테는 구단 입장에서도 콘테 다음 시즌 또 계획을 위해서 파라티치 단장과 만나니까 토트넘에 만족하고 있는 것 같아. 콘테는 잔류할 거야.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한 거고, 그리고 케인이 떠날 수도 있다 뭐 이런 아주 뭐 일부의 얘기에 대해서도 지금 그 케인 같은 경우도 구단의 방향성에 만족하고 있고 콘테 열망에 아주 흥분이 돼 있다. 그러니까 재계약에 열린 마음으로 임할 것이다. 이렇게 또 보도를 한 겁니다. 자, 1억 5천만 파운드 증자 <laughs> 이후에 토트넘에 굉장히 긍정적인 보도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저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축구아나 최형진이었습니다. 안녕!